안녕하세요, 흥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주도 당일치기로 상담을 하러 갑니다. 아침 비행기 타서 저녁에 올 거예요. 상담 시간은 오후 네 시거든요. 그 시간 전까지 제주도를 좀 돌아다니는 걸로 브이로그를 찍어 볼게요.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 분, 비행기는 여섯 시에 탑니다. 네, 제주도에 도착했고요. 일단 아침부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너무 피곤해가지고, 아니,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, 아, 지금 너무 피곤한데 주변에 마땅히 밥 먹고 쉴 수 있는 곳도 한번 찾아볼게요. 저는 이제 오 번 게이트 앞에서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
이번 정류장은 부두동입니다. 노약자와 임산부 등 교통약자에게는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또 오랜만에 버스랑 이렇게 걸으면서 우리 일이 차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차 없이 이렇게 걸어 다니시고 지하철, 버스만으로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진짜 저는 그런 분들 진짜 너무 존경스럽습니다. <laughs> 체력도 대단하시고 차가 있으면 좀 어디든지 편하게 전국 어디든지 제주도 빼고 돌아다닐 수가 있는데, 버스, 지하철, 뭐 케이티엑스 타고 다니시면서 전국으로 영업 뛰시는 우리 보험설계사님들 정말 존경합니다. 저는 차 없으면 영업 못할 것 같아요. 안녕. 이름 뭐니? 어, 귀여워라.
네, 사우나에서 좀 씻고 피곤함을 좀 달랬고 지금 미리 상담 장소로 가고 있어요. 오후 네 시에 보기로 했거든요. 네, 저는 또 언제나처럼 미리 도착해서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. 네, 방금 상담 끝났고 거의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. 제가 비행기 시간이 있어가지고 일단 급하게 자리를 정리하고 나왔거든요. 네, 얼른 택시 타고 공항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. 네, 롯데리아에서 저녁을 먹고 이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어, 현재 시간은 십구 시 오십일 분. 비행기 시간은 여덟 시 사십오 분이니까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김포공항 도착 열 시 일 분입니다. 네, 이제 김포공항 도착했고요. 이제 저는 집에 들어가서 이만 내일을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일치기 제주도 출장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.